최근 중국에서는 이색적인 행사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전거를 이용한 친환경 결혼식이 진행돼 시민들의 눈길을 끌었는데요. 평소 자전거 타기를 즐기는 신랑의 제안으로 자전거 결혼식이 진행됐습니다. 또 베이징 북동부 지역에서는 산악 자동차 경주가 열렸습니다. 먼저 친환경 자전거 결혼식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웨딩드레스와 턱시도를 차려입은 부부가 손을 흔들며 기쁨을 표합니다. 지난 주말 중국 충칭시에서 친환경 자전거 결혼식이 열렸는데요. 이 결혼식은 평소 자전거 타기를 즐기는 남편의 제안으로 열렸습니다.
主要是骑车改变了我的生活方式，我觉得它低碳、环保、健康。喜欢享受那种跟朋友他们那种一起在骑行在路上那种感觉。
신랑과 신부는 풍선과 인형 등 아기자기한 소품으로 장식된 자전거를 타며 즐거워했는데요. 이 신혼부부는 자전거 애호가 200여 명과 함께 자전거를 타고 웨딩 퍼레이드를 펼쳐 많은 시민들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자동차가 거대한 굉음을 내며 산비탈을 빠르게 올라갑니다. 어제 중국 베이징의 북동부 지역에서는 4회 산악 자동차 대회가 열렸는데요. 디젤과 가솔린 부분으로 나누어져 진행된 이번 대회에는 선수 100여 명이 30개의 팀을 이뤄 출전했습니다. 참가자들은 흙탕물 속에서도 거침없는 운전 실력을 뽐냈는데요. 관람객들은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는 자동차 경주 모습을 보며 탄성을 자아냈습니다. 가장 빠른 시간에 도착한 우승팀은 축하 세리머니를 하며 기뻐했습니다. 지금까지 세계 속 화제 김지혜였습니다.